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인싸 여러분들, 인싸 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면접 준비 잘 하고 계시죠? 여러분들의 성공 취업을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요즘에는 잘 묻진 않는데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상사의 부당한 지시 혹은 상사의 비리를 봤을 때 본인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런 상황을 주고 본인의 행동을 묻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것들도 있죠. 본인이 가정에 중요한 약속이 있었는데 야근을 시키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렇게 가정을 묻는 것들. 이런 질문하면 어떻게 답변해야 되느냐? 물론 case by case죠. Case by case인데 어떻게 답변해야 될 것인가? 케이스를 다 답변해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답변할까? 보니까 딱 두 가지 원칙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기 전에 좀 배경을 하나 깔아둘게요. 제가 요즘엔 잘 안 물어본다고 그랬잖아요. 안 물어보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이거를 물어보는 회사 같은 경우는요, 채용이 좀 아직 좀 뒤처졌다라고 할까? 좀 이럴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상황 면접은요, 대부분 답이 똑같이 나와요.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이 답변 똑같이 할 거거든요. 그 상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잘 안 물어봅니다. 예전에나 좀 물어봤지 요즘에는 잘 물어보지 않는 추세. 아니면 그 상황 자체가 매우 힘들거나 매우 구체적이어서 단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았거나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것들이 나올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뭐 비리를 목격한다면, 그 다음에 부당한 지시를 한다면, 이런 부분에서 잘 물어보지 않는 추세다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다양한 상황이 발생할 텐데, 물론 아예 듣도 보지 못한 상황을 둘 텐데 그때 어떻게 답변해야 될 것인가? 자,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뭐다? 방향을 정해야 됩니다. 방향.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을 정해야 됩니다. 방향, 방법 이렇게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방향은 뭘로 정하냐? 방향은요, 반드시 원칙 중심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상사가 비리를 저지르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비리를 못하게 하는 게 일단 방향은 맞아요. 아무리 좋은 비리, 좋은 비리는 없죠. 그렇죠? <laughs> 좋은 비리는 없어요. 아, 좋은 비리가 있다 칩시다. 좋은 비리라고 할지라도 그걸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일단 어쨌든 회사가 전체 다 그러고 있다 하지라도 따라가시면 안 돼요. 신입사원 입장에서는 비리는 일단 안 됩니다. 맞죠? 그 다음에 회사에서 야근의 일이 있는데, 중요한 일이 있는데 나에게도 중요한 일이 있어. 그럼 일단 원칙은 회사에 맞는 거예요. 회사에 맞춤형으로 가주시는 겁니다. 근데 원칙이라고 제가 쓴 이유가, 회사에 무조건 맞춰라가 아니고 원칙이라고 쓴 이유가, 자, 회사냐 가정이냐 할 때 가정에 누가 진짜 아파. 그럼 누가 봐도 가정을 돌봐야 될 일이죠. 그래서 그럴 때는 가정에 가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일단 방향을 정해주시는 겁니다. 방향을 먼저 정해주시고, 이건 간단하죠. 원칙 중심으로 정하면 될까. 두 번째, 방법을 정하시는 겁니다. 방법, 어떻게 그 방향으로 가기 위한 방법인데 사실 방법이 어렵죠. 방법은요, 비즈니스적으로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비즈니스적인 방법을 택한다. 자, 비즈니스를 해보지 않은 여러분들에게 비즈니스적으로 해야 된다 라는 답변을 드려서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나라는요, 아무리 수평적인 문화가 형성된다 하더라도 우리는 기본적으로 수직적 관료주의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즉 나의 직속 상사라는 게 있고요. 그 직속 상사와의 관계가 있고 팀에 있고 팀장이 있고 그 조직이라는 공간 속에 내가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런 곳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을 취할 것인가에 대한 물음이 되겠죠. 그렇죠? 자, 상사가 비리를 저지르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 방향은 못하게 하는 거죠. 혹은 그게 제대로 원상복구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비리입니다. 그 비리가 정확한 비리인가 잘못된 것인가 확인해보는 과정이 상당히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나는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그 신입사원 입장에서 그 비리나 잘못된 점이 횡령을 하고 있다 칩시다. 그 횡령이 진짜 횡령인가 아니면 내가 지레짐작 그렇게 생각하는 것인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것을 먼저 판단하는 것이 첫 번째일 겁니다. 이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렇죠? <laughs> 모두 다 알고 다 이렇게 답변합니다. <laughs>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요즘엔 이거를 중요하게 안 봐. 자, 그럼 그 다음 뭐냐? 비리가 명확해. 명확해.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감사팀에 이릅니까? 아니면 고발합니까? 신문에 투고합니까? 예, 청원에 글 써요? 예, 안 되죠. 예, 국회 청원하면 네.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하셔야 될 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가 그 조직이잖아요. 조직이기 때문에 나의 직속 상사가 누구예요? 직속 상사는 사수예요. 그렇죠? 근데 사수가 횡령을 하고 있어. 그러면 그 윗사람한테 말하면 된다? 안 된다. 이거는 팀워크도 깨지는 거고요. 제대로 내가 알지 않는 상황에서 비리라는 것이 나는 정확하지만 그게 또 다르게 적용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냐? 상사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는 겁니다. 선배님, 제가 이런 이런 모습을 봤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횡령으로 보이는데 맞습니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사수가 어떻게 반응할까요? 갑자기 화를 낼 수도 있고 빨개질 수도 있고 뭐 다른 반응이 있겠죠. 그 반응에 따라서 내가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횡령 맞아 라고 한다면 선배한테 솔직하게 얘기 드리는 겁니다. 아, 제가 이거를 본 이상 이거를 그대로 제가 덮어두거나 그냥 묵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선배님께서 이거를 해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후배로서 정말 선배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선배가 그걸 듣고 나서도 무시해. 나를 그냥 무시해버려. 계속해. 그럼 어떻게 해? 그 위에 사람한테 말해? 아닙니다. <laughs> 그때 다시 한번 말할 수 있겠죠. 선배님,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계속 하시면 저는 그 윗사람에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즉 내가 그 윗사람에게 보고하는 것마저도 그 선배한테 인지를 시켜주는 겁니다. 인지를 시켜주고, 만약에 선배 그 위에 차상급자한테 말을 했어. 근데 그 차상급자도 같이 짝짝하고 하고 있었네? 그럼 어떡해? 그럼 똑같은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윗사람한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이야기하고 해서 내가 본인 입장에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했다라는 걸 어필하는 것 자체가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운 문제는요, 내가 적극적으로 어필했냐 소극적으로 가느냐 그 태도를 보는 거는요, 해결해가는 과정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여러분들이 예전 같아서 그 문제에 대해서 신입사원의 자세 중 하나로 그냥 자신이 모른다는 걸 인지하느냐 못하느냐 이 정도만 보는 게 아니고요, 어떠한 문제가 사내에서 발생했을 때 그것을 적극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하는가, 여기까지도 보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실 때 뭐다? 첫 번째 방향, 두 번째 방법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상황들을 다 해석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물러갈게요. 안녕!
취업준비 솔루션 무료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알람, 그 다음에 구독 버튼 이 세 가지를 눌러주시고 하단 댓글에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영상당 한 분씩 선정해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제가 스트리밍 서비스를 진행하거든요. 스트리밍 서비스를 여러분들이 확인하기 위해서는요, 알람 버튼 꼭 있어야 되겠죠. 그 시간에 여러분들 많은 Q&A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사연들을 가지고 재밌는 시간, 취업이 즐거움이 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물러갈게요. 안녕!